이야, 예술이다. 팔영산 아, 탐방로 입구로 왔습니다. 오늘은 팔영산에 왔네요. 자, 팔영산 여기 야영장에서 소주차장에다 주차를 하고요. 이쪽으로 해서 흔들바위를 지나 요렇게 유영봉 그리고 팔봉을 지나 가지고 깃대봉 갔다가 다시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팔영산 탐방로 입구입니다. 등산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은 평탄한 매트가 깔려 있는 길입니다. 아주 그냥 여름이네요. 입구에서 옷을 바로 벗어버리고 반팔로 운행을 하겠습니다. 날씨가 아주 좋네요. 야, 남쪽이라 역시 다르네. 자, 초입에서는 이런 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처음에 한 백 미터 정도 그냥 평탄한 길이고요. 그리고 지금 한 일 점 오 킬로미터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 왔는데 전부 이렇게 완만한 경사네요. 엄청 가파롭진 않은데 이거 뭐 쭉 이어지니까 이것도 쉽지가 않네요. 몸도 덜 풀린 상태라 가지고 살짝 힘듭니다. 쉼터가 나왔네요. 처음 나온 쉼터입니다. 흔들바위, 아, 흔들, 흔들바위네요. 여기가 흔들바위입니다. 아, 요렇게 생겼네요. 흔들바위에서 유영봉까지는 육백 미터가 남았네요. 열심히 나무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팔영봉, 제일 봉, 유영봉입니다. 이야, 우와, 바다 ocean view가, 야, 저 바라보이는 ocean view가 아주 멋있네요. 바다, 그래서 야, 강추. 제이 봉 방향이고요. 제이 봉. 야, 예술이다. 자, 이제 여기서 다 놀고 내려갑니다. 아, 내려가기 아쉽네요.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자, 제이 봉인 성주봉입니다. 여기도 엄청 가파른 계단이네요. 자, 이런 식입니다. 아, 거의 구십 도가 다 돼가네요. 엄청나게 가파롭네. 자, 이렇습니다. 자, 여기가 성주봉이고요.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팔영산 제이 봉 성주봉입니다.
자, 월영봉 제삼 봉인 생황봉입니다. 생황봉. 저쪽에서 보던 view가 그대로인지라 겹치니까 따로 더 찍지 않겠습니다. 여기가 아마 사자봉, 오로봉 그런 것 같은데 봉우리가 전부가 이렇게 높은 계단으로 되어 있네요. 사자봉에서 바라본 풍경입니다. 자, 여기에 사자봉 정상석이 있고요. 그 뒤로 오노봉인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것이 여섯 번째 봉우리, 저기가 좀 많이 힘들어 보이네요. 사자봉입니다. 제사 봉 사자봉 오백칠십팔 미터. 야, 저기 정상석이 바로 보이네요. 자, 여섯 번째 봉우리 두류봉입니다. 와, 여기는 엄청 힘드네요. 위험하고. 여기서 좀 쉬다 가야겠네요. 제칠 봉 칠성봉입니다. 일곱 번째 봉우리 칠성봉. 아, 아, 뷰는 봉우리마다 엄청 멋있습니다. 근데 겹쳐가지고 저기가 팔봉이고요. 적취봉. 여덟 개 봉우리를 전부 저런 식으로 올라갔다 내려와야 돼가지고 결코 쉬운 코스는 아닙니다. 여기가 팔봉이네요. 지금 서 있는 곳이 팔봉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저기가 팔봉이고요. 저 뒤에가 깃대봉인 것 같습니다.
적취봉 삼거리입니다. 이쪽으로 깃대봉 가는 방향이고 아마 여기로 하산하는 방향입니다. 주차장. 일단 정상에 갔다가 다시 내려오겠습니다. 헬기장에 도착했고요. 깃대봉 가는 길은 아주 좋습니다. 평탄한 산에서는 말 그대로 아스팔트입니다. 팔영산 정산, 정상 깃대봉입니다. 자, 다시 삼거리로 왔습니다. 주차장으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하산길에 여기 아주 멋진 숲이 나오네요. 이거 무슨 나무지? 와, 수림이 나무가 빽빽하고 아주 이색적입니다. 주차장은 이쪽으로, 아, 여길로 가면 되겠네요. 내려오는 길은 아주 평탄하고 하나도 힘들지 않네요. 아주 쉽게 내려왔습니다. 지금 야영장으로 다 내려왔고요. 아, 여기는 더워가지고 완전 여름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반팔로 해보시오. 반팔 입고 등산을 마쳤네요. 그런데도 이렇게 덥네. 자, 여긴 여름입니다. 자, 오늘도 저는 이렇게 안전하게 하산을 마쳤고요. 갑자기, 갑자기 온 거라서 전혀 정보도 없이 온 것 치고는 아주 좋은 산행이었습니다. 그리고 풍경도 아주 좋았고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